나? 왜 너무
아니,
진짜
잘했는데?
너무
멋있었어요.
너무 잘했는데
잘했어요.
너 거 찾아봐야지.
이거? 너무 멋있던데?
제가 여기가 땅이 흔들리는 줄 알았는데 제 다리가 흔들리는 거였더라고요.
아,
네.
아, 그리고 또 마침 유민이가 또 왔습니다.
어머. 어머, 뭐야.
유민 씨, 뭐예요?
아니, 근데 엔딩은 좀 아니잖아요.
누가?
네?
엔딩은 좀 아니잖아요.
아니, 아니 무슨 일 있었나요?
엔딩은 좀 아니지 않았어요?
아, 무슨 일 있었나요?
아, 그 댄서분이 지금 굉장히 뒤에서 덜덜 떨고 계시네요. 아, 욕먹을까봐 지금.
<laughs> 그러니까 다 도망갔어. 바로 끝나자마자 도망가셨어.
그래도 안무니까 괜찮죠?
어. <laughs> 암전, 암전.
안 괜찮은 것 같은데.
안 본데.
아, 괜찮아요?
잠시만요.
안 괜, 안 괜.
크리들 우리 약속했잖아요. 삐지지 않기, 화내지 않기, 무대는 무대일 뿐.
아, 맞아.
알겠죠?
그럼 저의 해명 타임을 한번 가져도 될까요?
네, 한번 해주세요.
네.
<laughs> 왜 갑자기 해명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 우선은 어, 제가 예전부터 굉장히 좋아하던 곡이라고 크리들한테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. 그리고 어, 주변에서 이게 음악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추천을 많이 받아가지고 이번에 좀 크리들이 놀랄만한 무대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이번에 제가 진짜 많이 심혈을 기울였습니다.
음. 어, 그랬구나.
중간에 저도 보컬인데요.
그니까.
댄스 브레이크도 넣고요. <laughs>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어땠어요? 좋았어요? 좋았어요?
다행.
네. 솔직히 중간에 의학 듣긴 했는데
의학? 의학 들었어?
누가 의학했어?
안 돼! 의학 듣긴 했는데 <laughs> 듣긴 했는데 그래도 어, 마지막에 나갈 때 크리들이 잘했어 잘했어 해줘가지고 힘이 많이
아, 의학이 나왔구나.
음.
났습니다.
아, 그니까요.
아, 이게 저도 이렇게 힘을 받았잖아요.
아.
승희 언니도 그렇고 효정 언니도 그렇고 힘을 많이 받았는데 이 기분을 이 회차에서는 우리 미미 언니랑 유아 언니랑 이제 남은 아린이랑 <laughs> 네, 저희의 이 기분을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크리들 어, 이 회차에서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린이가? 아, 부끄러워.